자, 지금 제가 오늘 다양한 제품들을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미리 이것부터 말씀드릴게요. 카렉스 하면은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제는 주변에 입소문도 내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만족해서 재구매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브랜드잖아요. 자, 카렉스의 가장 핫하고 가장 뜨끈뜨끈한 제품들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요. 자, 오늘 론칭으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내가 평상시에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이잖아요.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다양한 이런 문명의 이기들을 다 활용을 해야죠. 자, 스마트폰, 스마트워치, 또 내가 무선 이어폰. 자, 근데 이거를 내가 한 군데에다가 다 깔끔하게 보관하고 싶다. 그러면서 보관이 아니라 충전까지 다 하시고 싶다. 세 가지가 동시에 충전이 되는데, 무려 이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자, 최대 십오 와트의 무선 충전 중에서 고속이 지원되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폰, 스마트워치, 무선 이어폰 동시에 충전이 가능하고요. 자, 십오 와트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요거 사용하시려면은 내가 평상시에 어 나는 무선 충전은 좀 느렸는데 고속 충전이 아니던데 하시는 그런 편견을 제가 완전히 완전히 다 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들어오자마자 얘네를 일단 꽂아놓고 시작을 해요. 자, 그리고 나갈 때도 괜히 한 번씩 눌러주는 거야. 자, 그러면 예전에 왜 요즘 그 무슨 이렇게 철인 나오는 영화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아이언 남자 이런 영화 같은 거 보면은 괜히 나만을 위한 이런 충전 비서 같은 느낌. 괜히 여기서 해가지고 제가 제 스마트폰도 음성 인식으로 한번 불러보고, 음악도 음성 인식으로 한번 켜보고, 자, 이렇게 굉장히 제가, 어, 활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손바닥 하나로 그냥 가려지는 요 정도, 요 정도의 이런 충전 스테이션으로 세 가지 기기를 동시에 충전이 가능하다? 자, 요거는 제가 굉장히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잠시 후에 또 설명드릴 거지만 든 김에 제가 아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아래쪽에 자, 이 구멍 왜 뚫려 있을까요? 자, 이쪽도 있어요. 왜 뚫려 있을까요? 자, 스마트워치, 또 내가 무선 이어폰 충전할 때 이 안쪽에 얘네들도 더워요. 얘네들도 과열받을 수가 있다고요. 자, 얘네들을 위해서 이렇게 통풍구까지 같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하나까지 역시나 카렉스다, 역시나 아이팝이다라고 제가 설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선 충전하는 동안에 과열 방지를 위해서도 이렇게 같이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요거 위에 위쪽에 스윙에도 요게 진짜 감성이 완전히 진짜 물건이거든요. 자, 내가 원하는 대로 가로든 세로든 아니면 돌려서든 위로든 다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재밌는 제품이도 남겨주셨죠. 근데 재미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어 지금 김감잠님 로봇 같다고 하시네요. 음, 치킨, 음, 치킨 돌아가죠. 전 괜히 요거 누릅니다. 우선 제가 썼던 영상 화면에 보이는 이 구성이 그냥 다 나가요. 어, 다 나가기 때문에 내가 어떤 차를 타든 어떤 스마트 디바이스를 사용하시던 간에 전부 다 다 이렇게 충전이 가능하다라는 거. 자, 그리고 정말 좋았던 게 일단 단단하게 잡아주는 게 정말 좋아서 제가 일부러 손으로 잡고 흔들어도 굉장히 안정감 있게. 그 마지막에 제가 왜 이렇게 손으로 쓰다듬는지 아세요?
나중에 구매하신 다음에 실제로 한번 사용하시면서 느껴보시면요, 저 부분이 굉장히 차가워요. 진짜 맨 처음에 어우 깜짝 놀란다니까요. 냉장고 벽면 만지듯이. 자, 그 정도의 냉감을 좀 느껴보실 수가 있는 제품이다라는 거. 언제 어디서든 올려만 놓으면요, 자동으로 슬라이딩이 되면서 이렇게 충전을 해주고, 자, 그리고 시동 껐을 때도 옆에 당연하죠. 자, super capacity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동 끈 후에도 내가 옆에 원터치 버튼을 눌러주시면 요거를 탈거를 가능하게 쉽고 간편하게, 자, 언제 어느 때든 간에 요렇게 스마트하면서도 간편한 생활을 가능하게 해주는 제품. 자, 지금 얼음 안에 들어가 있죠. 얘는 얼음이랑 굉장히 친합니다. 왜냐하면 펠티어 냉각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플러스가 두 개면 뭐예요? 듀얼 코일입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펠티어 냉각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데, 자, 요거 내 스마트폰은 좀 커요 하시는 분들 요렇게 얹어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대로 충전. 제 옆쪽에 보시면 지금 코일이 파란색으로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듀얼 코일인 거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자, 아래쪽에 십오 와트를 지원하는 고속 무선 충전 거치대입니다. 자, 내가 평상시에 무선 충전 거치대 느린 줄만 알았어. 고속 무선 충전 거치대가 필요해서 하시는 분들께 정말 정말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내가 여름이잖아요. 이제 아까도 보셨죠? 내가 스마트폰 할 때마다 발열 때문에 뜨거워가지고 이거 충전도 잘 안 되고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 자, 지금 펠티어 냉각 시스템 때문에 발열이 고민이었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나는 스마트폰 뭐 작은 거 써요, 아니면 정말 큰 거 써요 하시는 분들, 어 내가 왜 이 거치대에다가 내 걸 맞춰야 돼? 좀 나한테 맞춰주는 거 없나? 자, 듀얼 코일 시스템. 자, 그리고 또 거치대죠. 슬라이드 그립인데 여기 자동인데 오토매틱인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정말로 든든하게 안정적으로 유연하면서도 안정감 있게 잡아주기 때문에 이 거치대 그 본연의 기능에 굉장히 충실했다. 자, 이 지금 그립 같은 경우에는 오토입니다. 오토인데 내 스마트폰 크기에 따라서 얘가 자동으로 들어왔다가 또 자동으로 잡아주고 자동으로 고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다양한 스마트폰 사용하신다 하시는 분들 걱정 없이 전부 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자, 지금 듀얼 코일에다가 아래쪽에 밑에 받침대까지도 있기 때문에 내가 좀 작은 스마트폰, 특히 이렇게 접는 스마트폰 사용하신다 하시는 분들, 요것도 이렇게 충전 확인, 충전 확인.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끝이 아니라, 자, 여기 미니 제품까지도 이렇게 같이 충전, 충전 확인.